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 중간고사 final 문제 십삼 번 문제입니다. 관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자, 관성을 물어봤습니다. 자, 일 번. 물체가 자신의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을 말한다. 자, 쌤이 유지란 말에 포인트를 줬었죠. 그죠? 어, 관성의 정의네요. 맞고요. 이번에 관성의 크기는 질량에는 비례하고 속도의 크기와는 상관없다. 맞죠? 요거 조심해야 돼요. 속도의 크기와는 상관없습니다. 됐죠? 자, 세 번째. 가속도는 관성의 크기에 비례한다. 요 말 틀렸죠? 틀렸죠? 자, 우리 이렇게 갑시다. 자, 우리 관성이, 관성이 질량에 비례했었죠. 그죠? 자, 관성이, 음, 질량에 비례했었어. 질량에. 그죠? 이렇게 M에. 됐지? 가속도를 보여보면, 그러면 A는요, M분의 F죠. M분의 F. 그죠? 그럼 관성이 질량에 비례했잖아. 질량에. 그죠? 어, 질량이랑 그냥 같게 생각하면. 그죠? 그러면 이 질량은 누구랑? 가속도랑 반비례 아니에요? 됐죠? 즉, 가속도랑 관성은 반비례가 맞아요. 반비례. 됐죠? 이렇게. 되겠지? 사 번. 지구에 있는 물체를 달에 가져가도 관성은 변함없다. 자, 맞는 말입니다. 달에도 관성이 있어요. 되겠죠? 오 번에 관성력. 자, 쌤이 가상의 힘이라 그랬고, 기억날까요? 가속도랑 반대 방향이라고 했었죠. 그죠? 맞는 말이지. 기억날까? 이렇게 생각해봐. 자, 여기 버스가 있어. 자, 버스가 있어요. 버스가 일로 갑니다. 일로 가. 됐죠? 일로 가는데 가다가 갑자기 급브레이크 확 밟았어. 그럼 어디로 쏠려? 앞으로 쏠리죠. 됐죠? 앞으로 쏠리죠. 그죠? 속도가 갑자기 확 줄었어. 그럼 가속도는 이쪽인 거죠. 관성 모양은 이쪽인 거지. 됐죠? 이해할 수 있어? 한번 상상해 봅시다. 속도가 만약에 한 오십 킬로미터 이렇게 가다가, 됐죠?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아버리니까 속도가 막 이십 됐다가 시속가 십까지 됐고 막 다시 정지해버렸어. 속도가 확 줄었죠. 그죠? 그럼 속도가 줄었으니까 가속도의 방향은 반대지, 반대. 그죠? 될까요? 관성은 가속도가 반대. 그러니까 급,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확 쏠리죠. 앞으로. 그죠? 어, 차에 있던 사람 넘어질 수 있고요. 그죠? 안에 손잡이도 앞으로 막 쏠리겠죠. 그죠? 될까요? 반대 맞습니다. 자, 틀린 거 따라서 몇 번? 삼 번. 가속도는요, 관성하고 반비례합니다. 되겠죠? 이공이일, 이공이이입니다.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 중간고사 final 문제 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틀린 겁니다.